21세기 환황해권 시대의 물류와 성장의 거점 도시로 성장 중인 서해안 시대의 주역, 바로 군산입니다. 열정의 노신사, 새만금 박사, 오토바이라 불리며 군산호를 이끌고 있는 문동신 군산시장을 아주경제신문이 만나봤습니다. 민선 4대에 이어서 현재 민선 5대 시장을 지금 역임을 하고 계십니다.
예.
그 선진시전 구현으로 명품 도시의 기틀을 마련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네.
대표적으로 과거에 비해서 인구가 지금 현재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인구 증가 현황과 앞으로의 계획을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네. 도시 발전에 있어서 필수적인 구성 요건은 사람과 재정 문제입니다. 2008년 1월부터는 인구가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약 18,000여 명이 늘어가지고 27만 8,642명입니다. 그러니까 평균 지금 2008년도부터 3,000명씩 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군산시는 최근에 그 근대산업유산 예술창작 벨트를 개관을 했고요.
네.
탐방로를 조성을 하는 등 근대 역사문화 중심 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근대 문화도시 군산의 미래 비전을 한번 소개를 해주십시오.
네. 미래로 가기 전에 과거를 우리가 한번 둘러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시내 쪽에 22개의 그 가옥을 지금 복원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조선 이번에 개관한 조선은행과 미주 18은행 등 6개의 건물을 지난 6월 28일 날 개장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일제 문화를 하나의 숭상하는 게 아니고 이 자체를 우리 후진들이 볼 수 있게끔 한 것이 상당히 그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낮에도 제가 거기 갔다 왔습니다만은 방문객들이 엄청나게 많고, 과거 현대까지는 원도심권을 중심으로 발전시키고 앞으로는 새로운 군산의 성장 잠재력인 새만금과 어울리게 이렇게 발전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전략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예.
그야말로 그 기업들 유치, 기업 중에서도 대기업 유치에 대해서 대외적인 평가가 자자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뭐 현대중공업, 두산인프라코어, OCI, 뭐 대기업들이 조금 많은 것 같은데 한 400개사 정도의 20조 정도 투자 유치 성과를 얻었다, 이렇게 지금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동북아 경제 중심으로 도약을 하고 있는 지금 군산의 현 주소를 한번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우선은 기존에 들어와 있는 기업들이 불편이 없다고 하는 소문이 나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야, 군산에 있어 보니까 기업이 안 되겠어 하면 아무리 우리가 홍보를 해도 오지를 않는 겁니다. 처음에 거기에 신경을 썼지요. 인허가 문제를 빨리 하고, 그리고 그분들이 올 때는 어떤 메리트를 줘야 되느냐 하는 거죠. 또 경제인들은 그것만이 아니고 그래서 무슨 내 호주머니에 들어오는 건 뭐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돈은 많지를 않기 때문에 투자액의 5% 범위 내에서 100억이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도하고 우리하고 동시에 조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는 분들한테 이전비, 여기 와서 사원들 교육시키는 교육비에서 5억씩 주고, 이런 것들이 가장 유치하게 된 좋은 동기였고, 예, 그렇습니다. 그게 이제 핵심적으로 우리가 운영을 했지요.
해외 도시와의 활발한 교류로 이제 글로벌 군산으로 위상을 다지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성과와 앞으로 혹시 계획이 있으신지요?
새만금은 소위 동북아의 고속도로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대한민국이 발전하는 것도 분명히 이거 군산이나 전라북도 발전이 아니고 서해안과 관계가 가장 밀접한 관계이고, 더군다나 이제 중국이 G2 국가로서 이렇게 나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하는 것은 주로 체육 교류, 다음에 문화 교류, 다음에 교육 교류, 의료 이런 부분에서 많이 하고, 그러다 보면은 관계가 안 깊어지겠습니까? 이제 그때 가면은 내 물건도 좀 사달라 막 이렇게 얘기하고 그럴 것 같습니다. 예.
바쁘신 와중에 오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유, 무슨 말씀.
끝으로 이제 그 군산 시민들한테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시민들께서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군산은 전국 228개 기초단체 중에서 가장 역동적으로 발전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시민의 화합과 합동으로 이루어진 하나의 걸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군산 50만 국제관광기업도시, 동북아의 명품도시로 가는 것은 이제 확실히 방향을 잡았습니다. 앞으로 시민 여러분의 정말 많은 도움을 부탁드리고 저를 믿고 더 남은 기간 동안 지원을 해주시면은 제가 열심히 해서 우리 시민들의 사기를 올려드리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